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오른쪽 차로로
오늘 우리 어디 가요?
놀이동산.
<laughs> 어디 놀이동산 가지?
호박.
호박랜드가.
호박?
호박랜드 아닌데?
우박?
우박.
호박랜드.
호박랜드 아닌데?
대구로 가요. 대구로는 대구를
옛- 옛날에는 호박랜드인데 지금 이랜드로 바뀌.
어, 이랜드.
아빠 어릴 때는 호박랜드.
어, 이월드 아니야?
어, 이월드.
어, 맞아, 맞아, 이월드.
이월드 가요.
이월드 가요? 코딱지 그만 봐. 머리띠 한번 껴줘, 채야.
마이크 안 좋아하네.
부산 외곽순환 고속도로.
어, 예쁜데?
마이크라.
지금 어디 가는 거 맞아요?
와, 이월드에 사람 진짜 진짜 이렇게.
따라한다, 이게.
찡찡대노입니다. 이렇게.
따라한다, 우리 집.
너무 웃겨. 안녕하세요. 찡찡대노.
오늘 대구 갑니다, 대구.
찡찡대노입니다.
호박랜드. 어릴 때 호박랜드였고 지금은 이월드. 그 뭐 사월달에 가면 좋은데 지금 그냥 뭐 급하게 볼일 보러 가면서 같이 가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가까이서 찍어?
됐나?
밥 말아 먹어라.
안 먹어. 나 짜장 짜장에다 밥 비벼 먹을 거야.
음, 맛있네. 짬뽕이 특이하네.
엄마 잘 먹게.
응.
음. 짬뽕이 좀 특이하다. 음, 가면 그
아, 무서워.
왜, 뭐?
저 헬리콥터 보자.
됐어. 사줄게, 인터넷을. 또 샀네. 오늘 가서 사자.
아,
여기는 우방랜드.
아, 너무 무서워.
사십 대들만 우방랜드. 현재, 현재는 무슨 랜드? 현재는 무슨 랜드?
이월드.
이월드야? 이월드, 이월드.
우와!
됐어. 요술 보면. 이월드 힘들다. <clears throat> 십 년 만에 오는 겁니다. 십 년 만에. 야간반 다섯 시인데 그냥 저걸로 끊었어요. <clears throat> 다자녀여서 야간반은 할인 안 돼서 다자녀는 주간반은 그러니까 할인되고 야간반은 할인 안 되네. 그래갖고 야간반보다 더 먼저 들어왔어. 꼴값 하고 있네 진짜. 어, 스파이 보여주고. 제이하고 하지.
강원레이스 출발하겠습니다.
제이하고 하지.
강원레이스 출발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안녕.
아이고, 씨, 저 뱅글뱅글 도는 거 탔더만, 씨. 어지러 듣겠네. 술 먹은 거 같네. 아이고, 씨. 야!
아니, 우리 그 물에 슬라이드 이거 타라봐.
요리 한번 안 되겠다.
한번 물어봐.
서리는 안 돼. 인형. 안, 안, 안 돼, 안 돼. 안 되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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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어, 미안해, 미안해.
그래.
소연아, 벨트, 벨트. 소연, 쭉 올려, 쭉, 쭉.
안 내려주네?
잠깐 왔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 또 music도 제대로 한번 또 즐겨야 되니까 우리 여러분들 제대로 놀아주시고 여러분들 오늘 잘 불러주시면 두 번 갈 거예요.
아기 잠 안 와? 맛있어? 저 위에 전구 없지, 이제?
네, 초코추러스 소스입니다. 개 무섭다. 초코 소스 있다. 아니야. 야, 나
네, 받아.
초코추러스 마리오 받아.
체인 가변기 좀 끊어졌다가 두 동강 했거든.
아,
근데 대신 설탕을 많이 묻혀준 거야.
아, 많이 안 묻혀도 된대.
참, 씨.
너 한 입 먹어봐. 아니, 두 동안 이거. 나 한 입 먹고 나도 한 입만. 이거 학교에서 나오는 초코소스라니까. 응? 나 뭐 살 건데 이제?
간다! 빵빵! 아미나, 왜 모르는 척해? 빵빵! 어.
재밌어.
재밌었어, 너?
어.
또 올까?
몇 시야?
여덟 시 화장실 여기 있는데?
어? 아, 안 가도 돼.
서일이면 서일이. 잡으라고.
가보잖아! 잡아! 아빠 서울이 잡게 해줘. 엄마 아까 내가 잡았는데 아빠!
잡아야지, 때리면 안 되고.
야! 어디 레드! 나 잡아!
어, 어.
소리꽃!
꽃, 여러 장 내 꽃, 하트.
하트! 자기 이렇게 해야지.
이게 한 번 더 해. 뛰어봐, 아무거나 해봐.
긁어야지, 긁어야지.
뛰어. 하나, 둘, 셋. 뛰어봐, 뛰어봐. 뛰어봐. 아미나, 일로 와. 빨리 와.
하나, 둘, 셋.
둘.
김치! 웃기게 찍어야지, 웃기게.
다시 해봐.
나 머리 뛰어, 이렇게.
멀리 뛰어.
하나,
둘, 셋. 이거 동영상이야.
뭐야! 뭐야! 아빠 뭐해?
너도 일 빨리 빨리 해라. 골라라. 지금 아빠 시간 없대.
진짜 엄마가 지금 기회 주는 거야, 인형.
가, 아니야, 가빈이, 가, 아니.
엄마가 인형 기회 주는 거야. 백삼십오 리.
아, 백삼십은 안 된다고. 아, 너무 커서 안 돼.
아, 구십.
아, 그래 구십까지 괜찮다.
구십오 리.
응.
구십오 리 엄마가 장바구니 넣고.
한 시, 열두 시, 아, 아니다, 씨.
아빠 왜 그래?
다시 엔지.
술대, 아!
어, 엄마 여기도 이거 파는데?
한 시, 여섯 시, 열두 시.
엄마 이게 더 싼데? 천, 천 원이네?
응.
이거 말고 있는데.
한 시, 열두 시, 여섯 시.
나 방에 꾸밀 그거 해야지. 러그.
오!
뭐
육각수 아이가, 육각수! 육각수 아이가, 한 시, 여섯 시, 열두 시! 육각수 아이가 살아있네.
아무도 육각수 모름.
아우!
아빠 혹시 이거 우리 나 알리에서 샀어?
뭐?
뭐 근데 이거 이 인형도 버릴 거야?
아니야, 그거 말해서 안 샀어.
딱 한, 한 병이다, 한 병.
이 인형도 버릴 거야?
아니, 그거는 비싼 거라서 안 되지.
오, 씨.
잠깐.
얼마야 근데?
아씨.
원래.
다 쏟았.